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대만 친구가 서울에 일정이 있어서 한국에 놀러 왔는데 하루는 부산에 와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벽부터 일어나서 공항에 마중 나왔습니다. 김해 공항 오면 항상 국제선으로 가다가 국내선으로 오니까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친구 만나서 바로 아침 먹으러 왔어요. 아침부터 여는 곳은 이런 국밥집밖에 없어서 수구레 국밥을 먹으러 왔는데요. 원래도 좋아하던 국밥집이기도 하고 친구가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다고 해서 잘 온 것 같아요. 선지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뭔가 아침부터 해장하는 기분이랄까. 맛은 소고기 국밥 같은데 수구레라는 부위가 들어있어서 엄청 야들야들하고 콩나물도 들어있어서 시원하면서도 얼큰한 맛이에요. 이 집은 요 계란말이가 별미인데 계란말이가 아니라 그냥 계란 부친 것 같긴 하지만 바로 만들어서 나와서 엄청 따끈따끈하고 짭조름하니 맛있어요. 깍두기도 적절하게 익어서 아삭아삭하더라고요. 음, 아침이라 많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친구가 한식을 엄청 좋아해서 입에 맞을 거라고는 생각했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잘 먹더라고요. 데려오길 잘했다. 바로 전포 쪽에 있는 카페로 왔어요. 오전부터 여는 카페를 찾다가 꽤 괜찮아 보여서 왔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괜찮더라고요. 오픈 시간보다 조금 일찍 왔는데 직원분께서 안에서 기다려도 된다고 하셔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요즘 날씨가 진짜 오전부터 너무 더워요. 바로 아메리카노로 수혈을 좀 해주고 배부르지만 디저트는 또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 글쎄 크림 브륄레 크레페를 파는 거예요. 아, 너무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톡톡 깨부수면 아래에 커스터드 크림이 들어있어요. 먹기 좋게 잘라서 먹고 싶어서 컵에서 빼려는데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 성격 급한 저는 컵을 냅다 흔들어 봤는데 보다 못한 친구가 천천히 포크로 빼줬어요. 꺼내자마자 바로 잘라줬는데 속에는 바나나랑 누텔라 스프레드가 가득 있더라고요. 크레페는 엄청 쫄깃하니 맛있는데 먹다 보니 조금 달았어요. 카페에서 조금 쉬다가 전시회를 보러 왔습니다. 서면미술관에서 육각형인간 전시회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바로 카페가 보입니다.
분위기가 진짜 너무 이쁘더라고요. 앉아서 차 한잔 하고 싶은 분위기였는데 차 종류가 다양하게 있었어요. 왼쪽 벽면에는 다양한 굿즈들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향수도 있고 육각형 인간 전시회에 관련된 굿즈들도 있더라고요. 거기다 작가님들의 굿즈까지 있었어요. 키오스크로 현장 구매도 가능한데 저는 네이버로 미리 예약하고 왔어요. 잠깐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물품 보관함도 있더라고요. 음, 근데 무료는 아니었어요. 직원분이 오실 때까지 이용 안내도 잠깐 봐주고 이제 티켓을 받았어요. 바로 들어갔는데 화려한 입구가 딱 보이더라고요. 안으로 들어가면 육각형 테스트 종이가 바로 보이는데 지금의 나는 완벽한지 체크를 하는 종이였어요. 체크 항목이 내적이 아닌 외적으로 보여지는 항목들이라서 음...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결과 불만족스럽고요. 알고 보니까 나만의 육각형을 찾는 거였어요. 이제 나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는데요. 여러 작가님들의 작품을 구경하면서 내가 뭘 좋아하고 잘하는지에 대해 찾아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요런 핑크핑크한 포토존도 있는데 삼각대도 있어서 편하게 찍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챕터를 하나씩 지나갈 때마다 좋은 글들이 적혀 있는데 글 바로 밑에 작은 함이 있는데 작은 종이에 명언이 적혀 있더라고요. 마음에 들었었던 첫 번째 공간. 아, 너무 몽환적이지 않나요? 이 글이 좀 마음에 와닿았어요. 마음에 들었던 두 번째 공간. 아, 너무 이쁜데 진짜 눕고 싶게 생겼더라고요. 제일 중요한 건 나만의 육각형이라고 깨닫게 해주면서 마지막으로 나만의 육각형을 그려보는데요. 처음과는 다른 내면의 기준이었어요. 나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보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바로 베라에 왔어요. 아, 전시회가 너무 더운 거 있죠? 아이스크림 밑에 있는 요 와플이 진짜 맛있어요. 조금 쉬다가 바로 소품샵 투어를 했는데요. 서면 특히 전포 쪽에는 이런 소품샵이 정말 많은데 아, 전부 다 찍기에는 구경하느라 바빴어요. 구경 좀 하다가 저녁 먹으러 왔어요. 친구가 쭈꾸미 먹고 싶다고 해서 부산에서의 마지막 저녁으로 먹이려고요. 세트 메뉴도 있고 토핑 메뉴도 있었는데 디저트를 하도 많이 먹어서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세트 메뉴는 포기하고 주먹밥은 시켰습니다. 쭈꾸미에 주먹밥 무조건 아닌가요? 주먹밥 종류도 세 가지였는데 제일 기본인 날치알 주먹밥으로 했습니다. 철판 쭈꾸미 이 인분으로 주문을 했는데 콩나물이랑 파채를 같이 주시더라고요. 이제 먹어보려고 하는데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셨어요.
크림 막걸리라고 하는 건데 오, 진짜 크림 맛이 엄청 진하게 나더라고요. 사실 이 가게는 처음 와봐서 맛있을까 걱정을 했는데 와, 진짜 한 입 먹자마자 너무 맛있는 거예요. 따로 포장해 가고 싶은 맛이었어요. 기본 맛도 조금 매콤한 편이었는데 이게 맛있게 매운맛이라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요. 거기다 날치알이랑 마요네즈도 따로 주셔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깻잎에 싸먹어도 맛있어요. 양념이 맛있으니까 어떻게 먹어도 그냥 다 맛있더라고요. 친구가 쭈꾸미는 이번에 두 번째로 먹는 건데 여기가 진짜 훨씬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끝까지 먹었어요. 마무리는 무조건 볶음밥인데 배가 너무 불러서 포기하고 지하철역에 맡긴 캐리어 다시 찾아서 친구 보내주러 공항에 다시 갑니다. 참 이 순간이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지하철 안에서 이쁜 구름도 보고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내리고 나서 엄청 이쁜 하늘도 봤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